안녕하세요. 아이티샵 매니저 K입니다. 어제부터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음, 어제 올린 아이패드 초기화 동영상이 조회수가 육 회, 구독자가 한 명, 좋아요 이 회로 지금까지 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앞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기 위해서 꾸준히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갤럭시탭 에이식스를 가지고 초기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어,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로 이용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갤럭시탭 A를 켜시고요. 화면을 옮겨서 여시면 예, 설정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설정 뭐 평소에 쓰시던 분들은 잘 모르시지만, 아니 잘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설정이 어디지 하고 찾게 되시는데, 보통 이 위에서 내리면 여기 설정 마크, 삼성 거를 쓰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쭉 올려주시면 또 여기 설정 앱이 있죠. 예, 이 앱을 눌러주세요. 앱을 누르시고 어, 여러 뭐 카테고리들이 있는데 여기서 초기화를 잘 찾기 힘들어요. 그럼 무조건 밑, 제일 밑으로 내리시면 태블릿 정보라고, 삼성 것들은 다 여기 태블릿 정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여기에 다른 기능을 찾고 있나요? 하고 초기화가 떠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설정 초기화, 네, 네트워크 설정 초기화, 디바이스 전체 초기화, 그리고 뭐 자동 재시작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이제 그 어떤 양도를 하기 위해서나 아니면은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정보를 없애기 위한, 개인정보를 없애기 위한 초기화는 디바이스 전체 초기화입니다. 디바이스 전체 초기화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초기화, 그 다음에 모두 삭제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면서 초기화가 진행됩니다. 이 다음에 활성화를 진행하게 될 건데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기로 하고요. 지금은 여기까지가 오늘 갤럭시탭 초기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